어, 여러분 혹시 스포츠 경기 좋아하시나요? 스포츠? 남성분들 특히 더 좋아하실 텐데 어, 누구나 남녀노소 누구나 자신이 관심이 있고 좀 좋아하는 종목 정도는 하나씩은 다 있으실 겁니다. 요즘 제 아내는 신인 감독 김연경이라는 그 배구 관련 프로그램을 유튜브에서 찾아보더라고요. 그러니까 스포츠에 전혀 무관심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이거를 계속 찾아보고 즐겨보, 즐겨봐서 제가 물어봤어요. 이게 뭐가 재밌냐 했더니 그 언더독의 매력이라고 하죠. 언더독. 가, 상대적으로 약한 팀이 강한 팀을 상대로 예상할 수 없는 승리를 했을 때 그 짜릿한 그 감정, 그 기분이 굉장히 재밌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저도 같이 옆에서 좀 봤는데 어, 재밌더라고요. 이처럼 스포츠가 재미있는 이유는 그 결과를 아무도 예측할 수 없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왜 그런 말도 있죠. 야구는 구 회 말 투아웃부터, 축구는 후반 추가 시간부터라는 말도 있듯이 이 스포츠의 마지막까지 가, 가도 알 수 없는 그 경기를 보고 우리는 재밌는 경기라고 얘기를, 얘기를 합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나눌 이 에스더서의 말씀이요, 딱 이 상황이에요. 구 회 말 투아웃 상황. 그런데 이 상황에서 어떤 팀이냐면 지고 있는 팀입니다. 역전 홈런이 나올지 아니면 그대로 경기가 끝날지 모르는 이 마지막 아웃카운트 상황에서 과연 어떻게 하나님께서는 일하실지 우리가 이 마지막 이야기를 이 현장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에스더서를 읽은 지 또 수일이 지났죠. 벌써 에스더서를 읽은 지 두 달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잠시 지난 시간 나눴던 이 내용을 상기시켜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서는 페르시아가 당시 소아시아를 포함해서 인도에서부터 에티오피아까지 이르는 그 광대한 지역을 점령하고 있을 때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에게 전해진 성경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특별히 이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이 어떤 사람이었어요? 고레스 왕으로부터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라고 얘기했는데 스스로 돌아가기를 거부한 자들이죠. 그게 어떤 이유든지 예루살렘 성전으로 돌아가지 않은 사람들에게 보내진 성경이 바로 이 에스더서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게는요, 이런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내 입으로 하나님을 막 부르기에도 좀 찜찜해요. 뭔가 하나님께 부탁하거나 기도하기에도 뭔가 찜찜한 그 자책감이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 에스더서는 전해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에스더서에서는 다른 성경과는 확연히 다른 특징 하나가 있었다고 했죠? 그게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단 한 번도 언급되어져 있지 않다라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그들 또한, 이 성경을 받는 사람들 또한 하나님의 이름을 언급하기가 민망하니 이 에스더서의 성경도 하나님이란 이름이 한 번도 언급이 없이 그들에게 전해진 거예요.
자, 이들의 궁금, 이들의 삶에서 이들이 항상 품고 있었던 의문은 이런 겁니다. 아, 내가 이렇게 살아왔는데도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해 주실까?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해 주실까? 라는 의문을 품고 있던 이 사람들에게 에스더서는 얘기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것들로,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한 일들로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통치하고 계시는구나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를 어떻게 했습니까? 그 첫 내용이 무엇이었어요? 페르시아의 왕 크세르크세스가 잔치를 벌이죠. 온 나라에 잔치를 벌이는데 그 자리에 왕비를 불러요. 그런데 왕비가 당연히 나와야 될 왕비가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아, 싫어 하고 안 나가버립니다. 이 말도 안 되는 일 때문에 왕은 왕비를 그 즉시 폐위시키고 새롭게 왕비를 뽑는데 어떤 방법으로 왕비를 뽑나요? 그 넓은 페르시아 전역에서 가장 예쁜 여인 한 사람을 왕비로 뽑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넓은 페르시아에서 하필 가장 예뻤던 사람이 누구예요? 에스더였죠. 그래서 에스더가 이 페르시아의 왕비로 등극하게 됩니다. 이 에스더는 부모가 없어서 그 모르드개라는 삼촌에게 길러졌는데 당시 페르시아의 이인자였던 하만, 하만이라는 사람과 이 모르드개는 굉장히 사이가 좋지 않았어요. 왜 사이가 좋지 않았냐? 하만이 지나갈 때 다른 사람들은 다 무릎 꿇어 절하고 그 사람한테 아첨하기 일쑤였는데 모르드개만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고개를 빳빳이 들고 본체만 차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만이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굉장히 불쾌하고 나쁘겠죠. 자, 그런데 이것의 유래는 뭐였어요? 성경에서 뭐라고 기록했냐면 이 모르드개는 사울 왕의 자손이었고 하만은 아각, 아말렉 왕 아각의 자손이었다라고 기록해, 기록하고 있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수백 년 전 사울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아말렉 족속을 살려뒀던 그 전쟁과 그 싸움이 지금까지 이 페르시아 시대까지 이어져 내려오고 있다라는 것을 얘기했습니다. 결국 자신에게 절하지 않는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서 하만이 어떤 일을 합니까? 부르라는 제비를 뽑아서 유대인을 죽일 날짜를 정하죠. 그래서 이 죽일 날짜를 정할 때에 유대인들은 다 진멸하게 합니다. 자, 이 사실을 모르드개가 알고 나서 에스더에게, 에스더에게 청하는 거예요. 에스더야, 우리 민족이 이 날이 되면 다 죽게 생겼다. 네가 왕비니까 왕한테 나아가서 이걸 좀 얘기해줘라. 그때 에스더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왕한테 부름받지 못한 지 삼십 일이나 지났어요.
내가 지금 왕한테 나가면 나 죽임을 당할지 몰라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요? 이 당시 왕은 자기가 언제 어느 때든 암살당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호위병들이 왕의 부름이 없이 나오는 사람들은 무조건 다 죽여버렸거든요. 그래서 에스더가 가지 못하겠습니다 하니까 하만이, 아니, 모르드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네가 왕비가 된 게 바로 이때를 위함이 아닐지 누가 알겠느냐? 이렇게 얘기하죠. 그랬더니 에스더가 가장 유명한 대사, 이 대사를 말하며 두 번째 이야기의 끝을 내죠. 알겠습니다. 내가 왕 앞에 나아가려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라고 하면서 왕 앞에 나아갑니다. 이게 여기까지가 바로 지난 시간 나눈 것 이야기예요. 자, 구 회 말 투아웃 상황입니다. 이제 왕 앞에 나아가면 당연히 죽는 상황에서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간 상황, 여기서부터 오늘 이야기는 시작이 됩니다. 기승전결에서 보면 지금은 전과 결이 남았어요. 자, 그 장면이 어떻게 흘러갈지 우리 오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제삼 일에 에스더가 왕후의 예복을 입고 왕궁 안 뜰 곧 어전 맞은편에 서니 왕이 어전에서 전 문을 대하여 왕좌에 앉았다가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본즉 매우 사랑스러움으로 손에 잡았던 금규를 그에게 내미니 에스더가 가까이 가서 금규 끝을 만진지라. 아니, 삼십 일 동안 부르지 않을 정도면 뭐 잊어버린 거죠. 그냥 잊어버린 상태인데 왕의 부름 없이 나온 에스더를 봤는데 죽이는 게 아니라 갑자기 어떻게 보는 거예요? 너무 사랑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에스더를 자기 앞에 가까이 오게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왕이 이르되 왕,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며 요구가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 하니. 그러니까 이건 뭐 진짜 나라의 절반을 주겠다라는 게 아니라 왜 그 연애할 때 이런 말씀 많이 해보셨죠? 내가 너를 위해서 하늘의 별이라도 따다 줄 수 있어. 안 해보셨나요? <laughs> 남성분들은 해보셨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 이제 그 일을 사실 할 수는 없지만 내가 그만큼 너를 사랑한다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왕이 에스더에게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자, 이제 게임은 끝난 것 같아요. 무대가 준비됐습니다. 그럼 에스더가 왕에게 해야 될 말이 뭡니까? 왕이시여, 하만이 우리 민족을 죽이려고 합니다. 이 조서를 왕께서 다 취소시켜 주세요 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게임이 끝납니다. 그런데 우리의 이 예상과는 달리 에스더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함께 읽어볼게요. 에스더가 이르되 오늘 내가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사오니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하만과 함께 오소서. 뜬금없이 왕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었대요. 그러니까 준, 준비를 했대요. 그리고 하만과 함께 오라고 얘기합니다.
왕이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래, 뭐 잔치 좋지. 여봐라, 하만을 데려와라 하면서 하만과 같이 잔치에 갑니다. 그래서 왕이 이 자리에서 에스더에게 다시 묻습니다. 내가 너에게 나라의 절반이나 줄 테니 네가 원하는 게 뭐야? 말해봐. 했더니 에스더가 또 뭐라고 하냐면요. 왕이시여, 내일, 내일 내가 이 똑같은 잔치를 준비할 테니 하만과 함께 내일도 오소서. 그러면 그때 내 요청을 왕께 말씀드리겠나이다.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왕이 그래서 그래? 그래 그럼 하고 쿨하게 갑니다. 자, 이 상황에서 가장 기분 좋은 사람 누굴까요? 하만이죠. 자, 왜, 왜, 왜냐면 왕을 제외하고 어쩌면 왕의 제일 권력자라고 할 수 있는 왕비가요, 잔치를 준비했어요. 왕을 위해 잔치를 준비했는데 왕뿐만 아니라 본인도 잔치에 초대했어요. 그리고 또 잔치를 내일 준비한다는데 그 자리에 또 자기를 초대했어요. 왕과 함께. 그러니까 하만이요, 막 어깨가 막 천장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안 그래도 권력욕과 이 탐욕에 눈이 먼 사람인데 막 기세등등해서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때 누굴 보는 거예요? 여전히 자신 앞에 고개를 빳빳이 들고 있는 모르드개를 지나쳐갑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상황을 가지고 집에 돌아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내와 친구들에게, 야, 내가 왕한테, 아니 왕비에게 잔치에 초대받았어. 그리고 내일도 갈 거야. 야, 내가 이 정도 사람인데 저기 모르드개 쟤는 왜 나한테 절하지 않는 거지? 아, 얘 좀 어떻게 할 수 없나? 라고 아내와 친구들에게 얘기를 하니까 아내와 친구들이 이런 아이디어를 냅니다. 뭐, 무슨 아이디어냐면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들이 이르되 높이가 오십 규빗 되는 나무를 세우고 내일 왕에게 모르드개를 그 나무에 매달기를 구하고 왕과 함께 즐거이 잔치에 가소서. 하만이 그 말을 좋게 여기고, 명, 좋게 여기고 명령하여 나무를 세우니라. 높이가 오십 규빗이라는 건요, 오늘날 미터법으로 환산하면 이십삼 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십삼 미터면 아파트 팔 층 높이예요. 아파트 팔 층이면 우리 주연 집사님 사시는 곳이 팔 층이에요. 거기서 내려다보면 진짜 좋거든요. 경관이 너무 좋아요. 그 정도의 장대, 그 정도 높이의 장대를 세우고 모르드개를 매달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이 당시 수산성에서 사는 모든 사람들은요, 그냥 자기 일을 하다가 고개만 들면 장대에 달린 모르드개를 볼 수 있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그 한 죽은 사람 한 사람에게도 수치일 뿐만 아니라 굉장히 모욕감을 주는, 그 가문 자체에도 굉장히 수치인 그런 일이 바로 장대에 매달려 죽게 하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만은 본보기를 보여주고 싶었겠죠. 나한테 거, 나한테 대들거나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쟤처럼 된다라는 그 본보기를 보여주고 싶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 날을, 장대를 만들게 됩니다. 넌 내일이면 끝났어. 넌 이제 끝났어, 내일이면. 자, 그런데 이때 같은 시간, 같은 곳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나타나는데요. 왕의 침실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이 나타납니다. 우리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명령하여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그 속에 기록하기를 문을 지키던 왕의 두 내시 빅다나와 데레스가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모르드개가 고발하였다 하였는지라. 왕이 이르되 이 일에 대하여 무슨 존귀와 관작을 모르드개에게 베풀었느냐 하니 측근 신하들이 대답하되 아무것도 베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자, 두 가지 우연, 아니 하나님 편에서는 두 가지 필연이 나타나는데요. 첫 번째는 하만이 장대를 만들던 그날 밤 하필 왕이 잠이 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상, 예수님 당시에 읽혔던 성경이 있는데 칠십 인 역이라는 성경 번역본에는요, 이렇게 번역되어 있다고 해요. 주님이 왕의 잠을 빼앗았다라고 번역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어, 우리로 따지면 조선왕조실록과 같은 역대의 왕실의 일기를 기록해 놓은 책을 가져다가 읽히게 하는데 하필 그 읽은 부분이 어떤 부분이에요? 모르드개가 왕의 암살 음모를 알려줬던 그 장면을 하필 읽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은 이 기록을 읽고 나서 모르드개에게 본인이 아무런 보상도 아무런 포상도 내려주지 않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왕이 생각하는 거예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러면 내 체면이 말이 안 서는데? 내가 도, 왕의 입장에서 도움을 받았으면 당연히 뭔가 은사를 해야 되는 게 당연한데, 아, 이거 어떡하지? 하면서 신하들에게 물어보려고, 여봐라, 밖에 아무도 없느냐? 하는 거예요. 자, 그때 누가 오냐면 하만이 왕 앞에 나옵니다. 왜 왔어요? 내일 모르드개를 장대에 매달려고 그걸 허락받기 위해 오는 거예요. 자, 이제 왕이 하만에게, 하만에게 이렇게 묻는 거예요. 야, 내가 좀 특별히 대우 좀 해줘야 되는 사람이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를 내가 지금 아이디어가 생각이 안 나네. 야, 하만아, 한번 얘기해봐라. 그런 사람은 내가 어떻게 해줘야겠니? 하니까 하만이 어떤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
이거 난데? 어, 이거 내 얘긴데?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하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왕께 아뢰되 왕께서 사람을 존귀하게 하시려면 왕께서 입으시는 왕복과 왕께서 타시는 말과 머리에 쓰시는 왕관을 가져다가 그 왕복과 말을 왕의 신하 중 가장 존귀한 자의 손에 맡겨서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 성중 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여 이르기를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니라 하소서. 하만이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요, 왕처럼 해달라는 거예요. 왕이 입는 옷을 입고 왕이 받는 호의를 받고 왕이 타는 말을 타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게 본인인 줄 알고. 자, 이 하만의 말을 들은 왕이 이제 뭐라고 합니까? 당연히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 너 네 말대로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대궐문 앞에 있는 유다 사람 모르드개에게 행하되 무릇 네가 말한 것에서 조금도 빠짐없이 하라 라고 합니다. 자, 어떻게 됐습니까? 모르드개를 죽이러 온 하만이 도리어 자기 손으로 모르드개를 가장 존귀하게 높여주는 상황이 됐어요. 이 하만의 속이 어땠을까요? 오, 막 썩어 문드러진다라는 표현을 하죠. 아마 그랬을 겁니다. 하지만 그래도 그래도 참 하만에게 위안 삼을 수 있는 것은 뭐냐면 한 발이 남았죠. 바로 부르라는 제비를 뽑아서 유대인을 진멸한 날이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날만 되면 죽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을 겁니다. 자, 그렇게 이제 이날 밤이 지나고 다음 날이 됐습니다. 약속대로 왕과 하만은 에스더가 준비한 잔치 가운데 갑니다. 뭐 비록 모르드개를 자기 손으로 높여주긴 했지만 자기가 왕과 함께 초대된 사람으로 여전히 자기는 뭐 이인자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자리에서 먹고 마시고 있는데 왕이 이제 에스더에게 묻는 거예요. 자, 내가 잔치에 왔으니 이제 네가 원하는 것을 말해봐라. 내가 하늘의 별도 따다 줄게 라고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에스더가 이제 입을 엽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사실 저는 유대인입니다. 그런데 어떤 자가 우리 유대인을 모두 진멸하고 도륙하려고 계획을 꾸몄습니다. 그냥 우리가 노예만 됐어도 아무 얘기하지 않았을 텐데 우리를 죽인다고 하니 내가 왕께 이 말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왕이 대답합니다. 뭐? 감히 누가 이런 일을 계획하고 꾸민 거냐? 이때 에스더가 뭐라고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바로 이 하만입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 얘기를 들은 왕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왕이 노하여 잔치의 자리를 떠났다라고 기록합니다. 어, 상상해보면 이런 감정이었을 거예요. 그래도 그동안 자신이 신뢰했던 신하였죠. 많은 일을 믿고 맡겼던 신하였는데 왕비가 저 사람이라고 얘기하니 얘를 어떤 정도에서 처벌을 해야 되지? 어느 정도 선까지 벌을 내려야 되지 하는 고민 때문에 잠시 그 자리를 피했을 겁니다. 하만에게 있어서 이 장면은, 이 상황은 완전 날벼락이죠. 이때 하만은 두 가지 선택지를 고를 수 있었습니다. 무슨 선택지냐? 하나는 왕 앞에 가서 제가 잘못했습니다라고 용서를 구하는 것. 또 두 번째는 그 자리를 피해 즉시 도망가는 것. 이 두 가지 선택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만은 어떤 걸 선택하냐면요, 에스더 앞에 가서 엎드려 절해버립니다. 여러분, 이게 왜 잘못된 선택이었냐면 이 당시 사회에서는 왕이 없는 자리에서 왕비와 함께 남성이 함께 있었으면 안 되는 사회였습니다. 심지어 어떤 문헌에서는요, 왕비에게 일곱 자국, 일곱, 일곱 발자국 이내에는 남자가 들어가면 안 된다라고도 기록하는 문헌이 있어요. 그런데 하만이 어떻게 한 거예요? 패닉 상태가 돼서 이 에스더 앞에 가서 그냥 납작 엎드려 버린 거예요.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요? 생각을 마친 왕이 다시 이제 잔치의 자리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때 눈앞에 에스더 앞에 엎드려져 있는 하만을 보게 됩니다. 왕이 어떻게 얘기합니까? 왕이 잔치 자리에 들어오니 하만이 에스더가 앉은 걸상 위에 엎드렸거늘 왕이 이르되 저 하만이 공중, 궁중 내 앞에서 왕후를 강간까지 하고자 하는지라. 이 말이 왕의 입에서 나오매 무리가 하만의 얼굴을 싸더라. 자, 이제 하만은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왕은 어떤 적당한 선에서 벌을 주려고 했었지만, 했었겠지만 왕비 앞에 엎드려져 있는 하만을 보고 극대노하여서 바로 다른 벌을 내렸을 겁니다. 그 벌이 어떻게 됐냐면 그 처형이 바로 모르드개를 매달 장대에, 그 아파트 팔 층 높이의 장대에 하만을 매달아 처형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이대로 이야기가 끝나면 역전 홈런이 아니죠. 왜냐? 유대인이 진멸될 날이 남았죠. 유대인이 죽임에 당하, 죽임을 당하게 될 그날, 이 부르라는 제비를 뽑아서 나온 그날은 어떻게 되었는가? 자, 이 날은 유대인들을 죽이려 했던 그 대적들을 유대인이 역으로 심판하는 날로 바뀝니다. 에스더서 구 장은요, 바로 이 일을 대상과 숫자까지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어떻게 기록하고 있냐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함므다다의 손자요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어요. 그런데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수산에 있는 유다인이 모여 또 삼백 명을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각 지방에 있는 다른 유다인들이 스스로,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대적들에게서 벗어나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 칠만 오천 명을 도륙하되 어떻게 했어요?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죠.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일까요? 모르드개의 조상 사울왕이요, 아말렉 족속을 치면서 뭘 남겼습니까? 보기에 좋은 것들을 남겨갔죠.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었죠. 그 전쟁과 그 싸움이 지금까지 이르렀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유대인들은 어때요? 그들의 보기에 좋은 것들을 남겨두지 아니하였다는 거예요. 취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사울왕이 실패한 일을요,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완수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유대인은요, 이 날을 오늘까지도 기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구 회 말 투아웃 상황에 역전 홈런을 날리신 이 날을 오늘까지도 기, 기념하고 있는데 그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약간 길지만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십사 일과 십오 일을 지키라. 이달 이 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무리가 불후의 이름을 따라 이 두 날을 부림이라 하고 각 지방 각 읍 각 집에서 대대로 이 두 날을 기념하여 지키되 이 부림일을 유다인 중에서 폐하지 않게 하고 그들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기념하게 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은요, 단순히 유대인들을 살아남게 하신 것이 아니라 도리어 원수들을 물리쳐 주십니다. 그러니까 구 회 말 투아웃 상황에서 뭐 안타 정도로 무승부로 만들어 주신 게 아니라 역전 만루 홈런을 때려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날 유대인들은 한 가지 음식을 만들어서 먹는데요. 그 음식이요, 바로 이 저 과자입니다. 저, 저기 홍수희 사모께서 나눠주고 있죠.
저 과자의 이름은요, 하만타셴이라는 과자예요. 하만타셴. 무슨 뜻이냐면 하만은 하만이라는 이름이고요, 타셴은 주머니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하만의 주머니. 하만의 주머니에 뭐가 들어있는 거예요? 온갖 뇌물과 그 더러운 방법으로 얻은 재물들. 하만이 왕을 꼬드길 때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내가 왕에게 은 일만 달란트를 주겠사오니 이를 허락하소서 하면서 꼬드겼었죠. 그 하만이 가진 그 주머니 안에 들어있는 그 재물이 그 가운데에 있는 잼이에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날 저 하만의 주머니를 다 씹어 먹으면서요, 세상에 힘 있어 보이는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일하심과 인도하심보다 크지 않다라는 것을 고백하면서 기념하면서 그렇게 부림일을 전했다, 기념했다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이 에스더서에는요, 비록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단 한 번도 언급되지 않지만 하나님은 아하수에로 왕의 불면증으로 판을 흔드시고요, 에스더서의 용기로 하만을 죽이 고발하고 또 하만을 그 장대에 세우시고 또 저주를 불러온 불우를 축복과 승리가 있는 부림일로 바꿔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번도 드러나시지 않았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이 모든 것을 감독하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성경의 이야기가 이 당시 흩어져 살던 유대인들에게 얼마나 큰 위로와 격려가 됐겠습니까? 아, 나도 하나님을 한 번도 부르지 못하는데, 나도 하나님께 뭔가를 얘기하지 못하는데 하나님은 지금도 나의 삶에서 역사하고 계시는구나라는 이 위로가 얼마나 큰 격려가 됐겠습니까? 여러분, 이 하나님의 역사가 단지 이천오백 년 전, 이천오백 년 전, 년 전에 이들에게만 일어났던 일일까? 아니죠. 우리에게는 이보다 더 큰 하나님의 역전승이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수산성 안에 가장 높게 달린 장대처럼 모든 사람이 볼 수 있고 온갖 수치와 모욕이 있었던 다른 장대, 그 골고다 십자가 위에, 골고다 언덕 위에 있던 십자가라는 장대에 예수님이 달리셨죠. 그때 사람들은 모두가 다 실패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곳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승리를 주셨죠. 그 장대에, 그 십자가 앞에 하나님께서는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우리에게 부활이라는 생명을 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어야 될 것이 있다면 하만의 주머니처럼 두둑한 내 통장의 잔고가 아니라, 세상의 권력도 아니라 바로 나를 위해 죽으시고 실패한 것처럼 보였던 그 예수님이 다시 사셨다는 그 승리를 우리가 믿고 살아야 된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실패와 같이 보였던 그 십자가에서 가장 완벽하고 가장 위대한 역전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 중에도 하나님을 부르기조차 좀 민망하고 또 나에게 닥쳐온 어떤 시련의 장대 때문에 두려움과 낙담 가운데 있으신 분들 있으십니까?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잠 못 드는 밤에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일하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겪는 이 무거운 짐과 슬픔과 애통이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기쁨으로 변하여서 변하게 하실 우리의 부림절이 분명히 올 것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역전의 하나님을 우리가 끝까지 신뢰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우리가 시간 한 가지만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앞서 찬양에도 고백했듯이 우리는 실수하지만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또 우리는 한 수, 두 수 앞밖에 못 보지만 하나님께서는 바다의 모래알보다 더 많은 수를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의지하고 진정으로 믿고 나아가야 될 것은 하만의 주머니처럼 가득 담긴 내 안에 어떤 부와 명예, 권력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곳에서 처음부터 지금까지 앞으로도 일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계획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평생에 그 하나님을 내가 믿고 살아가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부르지 못할 때에도, 하나님을 잊어버리며 살 때에도 나를 향한 계획과 역사하심과 인도하심을 멈추지 않으신 하나님을 내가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우리가 이 한 가지 기도 제목 놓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